지금 윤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질렀느냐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사실 내란죄는 사법시험 공부할 때는 봤겠지만 실무에서는 거의 접할 일이 없는 사건이라 관심 있게 공부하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는 범죄이긴 합니다. 저는 정치적인 색채 전혀 없이 일반인들에게 내란죄의 일반 법리를 설명드리기 위한 것이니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에 해당되는지에 대한 의견을 물으시면 직접적으로 답하기가 곤란하다는 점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보시고 윤 대통령의 행위가 내란죄에 해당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것이 해당된다는 견해 아니면 해당되지 않는다는 견해는 유튜브에 많이 올려져 있으니 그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란이라 하면 나라 안에서 정치적 목적으로 벌이는 난이라고 설명되고 있고요. 국가 대권과 헌법의 통치력을 저해하거나 파괴하려는 행위 또는 국가의 영토 주권을 말소시키려는 일체의 무력 행사를 뜻한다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반역, 내변이라고도 표현하지요. 내란은 국가 체제에 대한 도전이자 국가의 근간을 흔들리게 만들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국가에서 가장 무겁게 처벌하는 죄가 되겠고요. 이는 현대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마찬가지였고요. 다음에는 형법 총론과 각론, 그리고 내란죄가 형법 각론의 어떤 부분에 나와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형법에서는 총론이 끝난 뒤 각론의 맨 앞 첫 번째 죄목으로서 내란죄를 언급하고 있어요. 형법은 총론과 각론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총론에는 형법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이 정해져 있고요. 각론에는 개별적인 범죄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중에 제일 처음 나오는 것이니 그만큼 형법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범죄겠지요. 우두머리의 형량은 살인죄보다도 높은 사형 또는 무기징역 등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형법 각론은 1. 국가적 법익에 대한 죄, 2. 사회적 법익에 대한 죄, 3. 개인적 법익에 대한 죄로 나누어져 있는데 내란죄는 국가적 법익에 대한 죄로 분류되고 있어요. 다음에는 혁명과 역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내란은 과거부터 성공하면 혁명이 되지만 실패하면 반역범으로 처벌받아 사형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법적으로 가장 위험한 행위겠지요. 한자어로는 성즉 군왕, 패즉 역적인 것이에요. 중국의 예를 들면 하나라의 걸왕을 몰아낸 탕왕과 상나라의 주왕을 몰아낸 무왕이 자주 거론되고요.
비록 군주가 폭군이더라도 탕왕, 무왕은 어디까지나 신하의 위치에 있었는데 군주를 몰아낸 것은 역모행위라고 볼 수 있겠지요. 우리나라의 경우 조선시대에 두 번의 반정이 있었어요. 중종반정과 인조반정이 그것이고요. 중종반정은 연산군을 폐위시킨 것이고 인조반정은 광해군을 폐위시킨 것이지요. 지금 나오고 있는 곡은 영화 왕의 남자의 OST인데요. 연산군이 등장한 영화입니다. 형법상 내란죄는 87조에서 그 요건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과거에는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한다는 표현 대신 국토를 참절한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참절이란 말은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표현으로 수정했고요. 참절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니 국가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점거하여 그 국가의 주권 행사를 사실상 배제하고 국가의 존립 안전을 침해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긴 하네요. 그리고 국헌을 문란하게 한다는 것도 어려운 말인데요. 다음 쇼츠에서 이에 대해 설명드릴게요.